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입니다. 벌써 십일월 달이 많이 지나갔어요. 거의 중순에 다가가고 있는데 여러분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겨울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여러분 겨울 준비하시느라고 분주하실 것 같아요. 그래도 마무리 잘 하시면서 어, 행복한 이천이십사 년도를 맞이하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고 항상 건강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요 아이는 흑진주예요. 흑진주 한몸 자연군생으로 아주 풍성하게 예쁜 모습이 있어가지고 여러분께 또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얘는 매니아분께서 키운 아이들인데 또 다육이 정말 잘 키우세요. 너무 멋지죠? 휴밀리스가 이렇게 투명한 핑크색으로 물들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묵은둥이를 데려가셔야 이렇게 예쁘게 물드는 아이를 보실 수가 있고 자구가 다글다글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큰 대품 사이즈이고요. 얘는 흑장미인데요. 흑장미가 너무너무 예쁜 아이였다고 합니다. 지금도 저는 너무 예뻐가지고 예쁘다 했더니 예전엔 더 예뻤대요. 그래서 이 아이를 보고 흑장미를 많은 분들이 또 구매를 하셨다고 합니다. 진짜 예쁘죠? 가운데가 이렇게 젤리화되고 안쪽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땅땅하게 다져졌기 때문에 진짜 예쁜데 저는 까망이만 보면 이렇게 예쁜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까망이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어, 얘 뭘까요? 이렇게 예쁘게 물드는 아이. 어, 얘는 오, 이렇게 예쁘게 아주 얘도 까망이 같아요. 제가 볼 땐 까망인 것 같고 자라고사가 이렇게 풍성하게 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다육이를 잘 키우시고 말도 못하게 멋진 화분에다 식재를 해서 어, 여러분께 시집을 보내시는 분이신데요. 오늘은 제가 보니까 화분값만 받고 보내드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풍성하고 멋진 아이들 여러분 지금 많이 어렵다 어렵다 하시니까요. 그래도 다육이 생활 하시는 분들은 다육이만 보면 데려오고 싶잖아요. 화분값만 받고 아주 착하게 보내주시고 계시니 매니아분들이 화분값만 받고 보내드리기에는 정말 힘들어요. 왜냐하면 화분 가격도 있지, 다육이 가격도 있지, 흙값도 있지, 진짜 많이 들여서 마이너스를 해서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잘 키웠습니다. 너무나 잘 키웠기 때문에 빨리 내려가셔야 여러분 거 되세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일 번의 이 아이는 스타마크입니다. 스타마크는 빨간색으로 물드는 아이고 먼로의 사촌동생이라고 말씀드렸죠. 먼로 사촌이에요. 그래서 그런데 먼로는 자연군생이 되기가 쉽지가 않고요. 스타마크는 자연군생이 잘 되면서 붉게 물들어요. 빨간색으로 물들고 잎장 다져지고 통통했을 땐 말도 못하게 예쁜 아이가 스타마크입니다. 바이어들에게 인기가 아주 많습니다. 오두군생인데 똑같이 생겼어요. 산토방 화분이고요. 산토방 화분 이 아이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어 보입니다. 이 화분도 가격이 좀 있다는 거 아실 거예요. 그런데 사만 원에 보내주세요. 스타마크가 이 정도로 풍성하고 똘똘하게 생겼다면 얘도 가격이 있을 텐데 사만 원이다 그러면 진짜 얘도 화분 가격에서 아주 쬐끔만 받고 보내드린 것 같으니 여러분 이렇게 예쁜 아이들 잘 식재해서 보내드릴 때 서둘러서 데려가셔야 돼요.
레드 환타지아입니다. 여러분 겨울이 되면서 레드 환타지아는 무조건 키워보셔야 돼요. 자, 지금 피멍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얼마나 멋있는지. 분지도 하고 있고요. 큰 얼굴로 달달하게 아주 잘 자라줬어요. 이제 물만 들면 되는데 여기서 분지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육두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같은 사이즈의 산토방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얘도 사만 원 해주세요. 레드 환타지아 이렇게 묵은둥이로 군생이면 얘도 가격이 좀 있을 텐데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사만 원에 보내주시고 계시니 여러분 이렇게 두 개 세트로 데려가세요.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오만 원 미만은 오천 원의 배송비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개 세트로 데려가시면서 무료 배송으로 득템하시기를 강추드립니다. 삼 번은 피어리스입니다. 피어리스는 핑크색으로 물들어요. 똘똘하게 생긴 삼두군생이처럼 보이잖아요. 얘는 똑같이 생겼어요. 그런데 여기 안에서 자구가 이렇게 예쁘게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두군생. 자, 이 화분은 휴화분입니다. 휴식화분인데 휴식화분도 가격이 있다는 거 아실 거예요. 그런데 묵은둥이 사두군생의 피어리스 한몸군생의 나이를 식재를 해서 얘를 삼만 오천 원에 보내주세요. 자, 요 화분 할인도 안 되는 거 아시죠? 자, 그런데 이렇게 삼만 오천 원에 할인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사 번의 요 아이는 스아베 오렌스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 로제트만 보면 저는 너무 예뻐가지고 꼭 한번 키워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뽀얀 백분을 가지고 있지, 꽃처럼 이렇게 오므리고 있지. 와, 너무 이쁘지 않아요? 얘가 연한 보라색으로 물들어요. 물들었을 때도 말도 못하게 예쁜데 물들기에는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똑같은 얼굴로 사도군생으로 이루고 있습니다. 물들지 않아도 얼마나 이쁘냐고요. 얘도 휴식화분에 같은 사이즈에 심겨져서 얘도 삼만 오천 원. 자, 다육이 가격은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냥 가격을 책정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 세트로 데려가세요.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칠만 원에 아주 예쁜 화분에 예쁜 아이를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어머나 세상에, 여러분 라울이 뚱땡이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얘는 살이 너무 많이 쪘어, 얼굴에 진짜로. 자, 사람은 뚱땡이면은 다이어트를 해야 되지만 다육이는 이렇게 살이 쪄야 이쁩니다. 라울이 이렇게 뚱땡이 입장을 가지고 있는 아이는 처음 봤습니다. 꿀벅지를 가지고 있으면서 어쩜 이렇게 이쁜지 진짜 다글다글하지 않나요? 안쪽에서 지금 자구를 많이 달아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건강한지 하엽까지 다 제거해가지고 깨끗하게 해서 보내드리니 여러분은 정말 아무것도 안 하시고 받으셔가지고 힐링만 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면서 높은 롱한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도엔도분이에요. 사만 원에 보내주시고 계세요. 이렇게 뚱땡이 라울 데려가시면 여러분 풀어보자마자 깜짝 놀라실 거니까 처음 보신 분이 무조건 데려가시고 라울 좋아하신다면 무조건 데려가세요. 자, 다음은 육 번인데요. 이 아이는 원종 복랑금입니다. 원종 복랑금 잘 키웠습니다. 자연군생으로 이렇게 풍성하게 잘 키웠는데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아주 깨끗하게 잘 키웠어요. 도엔도분 화분 식재가 되어 있고요. 얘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되어 보입니다. 얘를 이만 원에 보내주세요. 그래서 여러분 요거 국민 다육이잖아요. 라울 똥돼지 라울하고 원종 복랑금하고 같이 데려가시기를 강추드려요. 얘는 사만 원, 얘는 이만 원. 그래서 육만 원에 무료 배송으로 데려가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득템의 기회입니다. 자, 칠 번입니다. 메비나 금인데요. 메비나 금이 얼마나 풍성한지 몰라요.
요 화분 사이즈가 지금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를 가득 채우고 넘치고 있습니다. 세상에 자구가 얼마나 많이 있냐고요. 전부 다 금을 잘 가지고 있어가지고 핑크빛으로 물들면 말도 못하게 예쁠 것 같은데, 여러분 요거 공주분이에요. 공주분 이 사이즈면 얘만 오만 원인데요. 자, 육만 오천 원에 보내주시니 매비나금 이렇게 풍성한 아이를 만 오천 원만 받고 보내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많이 할인됐는지 아실 거예요. 이 정도 큰 사이즈면 얘만 이만 오천 원은 넘습니다. 이렇게 매니아분께서 가격을 다 주시고 데려와서 여러분에게는 할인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득템하세요. 우와, 세상에. 여러분 요 아이는 오마주라는 아이입니다. 저는 까망이만 보면 진짜 심쿵하는데 얼굴도 큰데다가 아주 새까맣게 물든 거 보이세요? 화면보다 여러분이 직접 받아보셔야 더 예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얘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어 보입니다. 이렇게 얼큰이를 가지고 있으면서 뚱땡이 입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환엽까지 가지고 있으면서 어머 세상에, 얘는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요 화분은요, 얘가 공주분인데 얘도 오만 원 정도예요. 사이즈는 아주 좋습니다. 둥근 화분인데 제가 보기에는 얘가 오만 원 이상 하는데 큐빅까지 많이 박혀져 있잖아요. 근데 요 아이의 가격을 몰라가지고 그냥 육만 오천 원에 보내주신다고 합니다. 얘는요 삼만 원 이상 할 거예요. 이렇게 큰 얼굴을 가지고 있으니까 세상에 대박입니다. 자, 매니아분께서 요 아이 가격 모르고 착하게 드릴 때 무조건 데려가셔야 되는데, 자, 공주분 사각화분하고 원형화분하고 같이 데려가세요. 자, 얘도 할인되고 얘도 많이 할인됐기 때문에 한 분이 데려가시기를 강추드리겠습니다. 자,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세 개 세트로 해서 사만 팔천 원에 보내주세요. 여러분, 요 화분이 지금 공방화분인데요. 국산 공방화분 나루토 화분이라고 합니다. 사이즈는요, 얘가 구 센티미터보다, 구 센티미터 포트보다 빨간 포트보다도 큰 사이즈에 심겨져 있습니다. 세상에 얘가 콜로라빈이에요. 콜자 들어가는 아이 이렇게 보라색으로 다져졌고, 자, 뽀얀 백분도 가지고 있는데 예쁜 화분의 식재에서 요 아이만도 이만 오천 원 이상은 받아야 될 것 같고요. 자, 문스톤도 아주 달달하게, 아주 단단하게 다져졌습니다. 요 아이만 보면 아주 그냥 똘똘하게 생겼다고 그랬죠. 야무지게 생겼는데 자구 하나까지 달고 있는 아이를 또 같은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핑크 자라고 좀 보세요. 손톱 다 살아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도 자구를 달고 있습니다. 세상에 요 아이들만 지금 이만 오천 원은 받아도 돼요. 그런데 사만 팔천 원이면 그냥 드리는 것 같아요. 요거는 다 화분값만 받고 보내드린 것 같으니 처음 보신 분이 무조건 데려가세요. 자, 십 번입니다. 십 번의 이후에는 러우금이에요. 아주 진한 핑크색으로 물든 거 보세요. 제가 요 아이만 보면 기분이 나빴다가도 저절로 미소가 지어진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얼마나 풍성한지 요 아이만 이만 오천 원 이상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요만한 사이즈가 만 얼마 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한 몸 자연군생으로 세 덩이가 있어요. 세 덩이. 그러니 가격이 꽤 있을 것 같은데요. 공주분의 식재에서 얘도 오만 원이거든요. 큰 사이즈 공주분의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화분은 이쁘냐고요. 그러니 육만 오천 원에 보내주세요. 세상에. 자, 매니아분들이 이렇게 잘 식재해서 잘 키우던 묵은둥이 아이들 보내드릴 때는 여러분 데려가시면 정말 힐링이 되고요. 기분 좋아지니까 무조건 데려가셔요.
자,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의 이 아이는 마리아 철화인데요. 원통으로 되어 있어요. 원통으로. 이렇게 보이시면 자, 철화가 다르다는 거 아실 거예요. 원통 철화가 더 가격이 있다는 거 아시죠? 지금 한 몸으로 엮여져 가지고 여기서 이어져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서 여기 생얼도 나오고 있습니다. 얘가 생얼로 풀리면 얼마나 더 멋있을까요? 손톱은 뾰족한 손톱을 가지고 있으면서 붉게 물들어 가고 있는데 얘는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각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얘를 그냥 삼만 원 해주세요. 세상에. 얘는 다육이 값도 다 안 받고 보내드린 것 같아요. 이 원통 철화는 가격이 좀 있는데 오만 원 이상은 받아야 되는데 삼만 원에 그냥 막 던져드리고 있습니다. 철화 좋아하시는 분 빨리 데려가세요. 다음은 십이 번이에요. 십이 번 두 개 세트로 해서 보내드리면서 꿈 공방 화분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삼만 오천 원에 데려가세요. 요것도 화분 가격만 받고 보내드리는 것 같습니다. 백봉이 꿀벅지를 가지고 있으면서 이제 예쁘게 물들 거예요. 백봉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싫어하시는 분이 아마 없을 거예요. 저도 요 아이가 첫사랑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예쁘게 뽀얀 백봉을 가지고 똘똘하게 깨끗하게 잘 키웠고요. 얘는 헤르메스예요. 헤르메스는 우리 명품 브랜드잖아요. 이름을, 어, 명품 브랜드의 이름을 지어주었다면 얘가 명품처럼 물든다고 했는데 보라색으로 물이 들면서 한몸 자연군생이 자구도 지금 많이 내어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이쁘냐고요. 자, 이렇게 두 개 세트로 해서 삼만 오천 원이면 너무 착하죠? 다육이 값은 거의 안 받았어요. 여러분 빨리 데려가세요. 어머나 세상에, 여러분 얘 좀 보세요. 저는 둥근잎 비치우리도 철화인 줄 알았어요. 와, 그런데 얘가 백봉철화라고 합니다. 얼마나 풍성한지 대박이에요. 자, 얘가 이십 센티미터도 넘어요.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고 지금 풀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절반은 풀렸고요. 절반은 철화로 엮여져 있습니다. 자, 요렇게 지금 살구빛으로 물들어가는 것도 보실 거예요. 근데 얘를요, 매니아분이 요 아이의 가격을 잘 몰라가지고 지금 자, 요거 토분인데 토분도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토분의 식재에서 화분값은 안 받아요. 다육이 값도 다 안 받은 것 같아요. 얘를 육만 원 해주세요. 이렇게 큰 사이즈의 풍성한 아이를 육만 원에 보내주신다. 그럼 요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데려가셔야 됩니다. 세상에 대박이에요. 매니아분이요, 가장 좋은 아이들을 잘 데려오세요. 욕심이 좀 많으신 분이시거든요. 다육이의 욕심도 많고 화분의 욕심이 많으신 분이시라서 아주 좋은 아이를 데려다가 잘 키워서 묵은둥이가 된 다음에 여러분께 지금 시집을 보내는 건데, 얘는 레드핑크 철화입니다. 레드핑크 철화가 지금 여기 풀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와, 이거 풀리면 얼마나 멋있을까요? 얼마나 다글다글일까요? 철화 좋아하시는 분도, 철화가 풀리는 걸 좋아하시는 분도 무조건 데려가셔야 되는데 얘는 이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레드핑크니까 레드빛에 핑크빛으로 보라색이 좀 도는 이렇게 아주 오묘한 색감을 가지고 있는데 멋있습니다. 얘는 여주분 액지가 되어 있고요. 십오 센티미터 여주분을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 얘를 삼만 원 해주세요. 세상에 요 아이만 해도 얘 사만 원 이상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삼만 원에 데려가세요.
자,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의 이 아이는 레드탄이에요. 홍등하고 비슷하죠? 요새 요렇게 생긴 레드탄하고 홍등이 아주 예쁘게 물들어 가는데 제가 홍등하고 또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홍등은 또 달라요. 홍등은 아주 그냥 검붉은 색감으로 요렇게 물이 들지만 레드탄은 여기서 더 진하게 물들어요. 얘 아직 다 물이 든 것이 아닙니다. 동글동글하니 너무 예쁘죠? 환엽을 가지고 있고 손가락형을 가지고 있고 뭐 잎장이 변이도 오고 있어요. 얘 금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멋있습니다. 여러분 더블 화분인데요. 요 화분만 육만 원이에요. 그런데 얘를 육만 원 해주세요. 레드탄은 서비스예요. 세상에 이렇게 예쁜 아이를 서비스로 보내드리면서 삼두군생의 레드탄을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와, 요 아이 볼 때마다 기분 좋아지지 않으세요? 화려하면서 너무 예쁜 아이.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색감이라서 그럴 수도 있어요. 집시금인데 진짜 예쁘게 물들었죠. 여름에는요, 집시금이 이렇게 예쁘게 물들지 않아요. 가을 되면서 가을에서 봄까지 아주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입니다. 와, 꿀벅지를 가지고 있으면서 자구도 많이 달아주고 있어요. 한몸 자연군생. 자, 얘도 더블로 화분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얘는 육만 오천 원이에요. 화분 가격이 육만 원인데 오천 원만 받았어요. 이렇게 꿀벅지를 가지고 있는 아이. 그래서 요 아이하고 레드탄하고 같이 데려가시라고 화분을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고, 다육이는 그냥 서비스이니까 여러분 요거는 묻지도 따지지도 마시고 한 분이 데려가시기를 강추드립니다. 자, 다음에 십칠 번의 이 아이는 레티지아입니다. 레티지아가 세상에 이렇게 아주 풍성해요. 얘 아직 물이 안 들어서 그래요. 아주 진한 빨간색으로 물든다고 했죠. 전체적으로 새빨갛게 물드는데 조금 늦게 물든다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리고 늦게 물이 빠져줍니다. 목질화 다 되었습니다. 완전 묵은둥입니다. 여러분 요 화분은요, 본토방 화분이라고 하는데 요 화분 가격만 제가 알기로는 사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묵은둥이 아이를 식재를 해서 사만 오천 원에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데려가세요. 자, 요런 아이들은 득템의 기회니까요. 빨리 데려가세요. 자, 이 아이는 집시입니다. 집시도 집시 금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화려하게 물들죠. 핑크 보라색이라 개인적으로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둘, 넷, 여섯, 칠두 한몸 군생입니다. 자, 이 아이도 본토방 화분이라고 해요. 유약이 발려져 있지 않은 화분. 요런 화분이 또 가격이 있잖아요. 그런데 얘를 화분 가격만 받고 보내드려요. 사만 원 해주십니다. 자, 요렇게 예쁜 집시는 그냥 서비스예요. 자, 십구 번이에요. 제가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데려가시라고 말씀드리는 루돌프가 있습니다. 저는 루돌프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볼 때마다 데려가는데 얘는 지금 육두군생이고요. 많이 다져졌어요. 이제 크리스마스가 돌아오는 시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루돌프는요, 데려가시면 정말 여러분 후회하지 않으세요. 자, 화분 좀 보세요. 이렇게 예쁜 화분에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죠? 십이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주 예쁜 화분에 식재되어서 얘를 사만 팔천 원에 보내주시는데요. 요건 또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데려가세요. 지금 많이 묵었습니다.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자, 이십 번입니다. 이십 번의 이 아이는 에쿠스예요. 요새는 많이 나오지 않는 아주 귀한 아이라고 하는데 보라빛으로 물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한몸 자연군생이면서 요렇게 이뻐요. 동글동글하니 가운데가요, 약간 젤리처럼 더 진한 보라색으로 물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주 풍성합니다. 여러분 요거 캔디분이래요. 캔디분의 식재에서 캔디분이 자격이 있는 거 아시죠? 그런데 얘를 사만 원 해주세요.
요 아이만 해도 가격 꽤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화분값만 받고 보내드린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같이 세트예요. 얘도 캔디분이에요. 어, 요거 화분이 너무 예쁩니다. 자, 한 분이 데려가세요. 얘는 사만 팔천 원, 얘는 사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무료 배송으로 득템하세요. 자, 플로리디티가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 가고 있습니다. 지금 다육이가 가장 예뻐질 때죠. 자구는, 오, 여기 좀 보세요. 자구가 다글다글 나오고 있는데 얘가 생장점이 사라져가지고 여기서 자구를 많이 내어주고 있어요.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지금 몇 두라고 셀 수도 없어요. 근데 물든 모습 좀 보세요. 얼마나 예쁘게 물들었는지. 자, 얘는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큰 사이즈 트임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공방 화분인데요. 요 화분 가격만 삼만 오천 원 이상 할 것 같습니다. 요 아이가 이렇게 풍성하면 얘도 가격이 꽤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다 식재를 해서 칠만 오천 원에 보내주세요. 자, 붉은색 좋아하신다면 이렇게 착하게 드릴 때 빨리 데려가세요. 세상에 얘는 다른 말이 필요 없죠, 여러분. 홍등이. 지금 제가 가는 데마다 홍등이 너무 예쁘게 물들어가지고 진짜 제 눈을 사로잡습니다. 오도군생이에요. 숟가락형을 가지고 있는 데다가 진짜 녹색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검붉은 진짜 고급진 색감을 가지고 있는데 이러니 요 아이를 안 이뻐할 수가 없죠. 안 키우시는 분이 없으실 겁니다. 작은 사이즈 하나가 십만 원이 넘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것도 불과 일 년 전에 많이 착해졌어요. 얘가 잎꽂이가 아주 잘 된다고 해요. 오도군생이면 얘도 가격이 좀 있을 건데요. 자, 요렇게 더블로 화분, 요 화분 가격만 오만 원이 넘어요, 여러분. 그런데 오도군생의 홍등을 식재를 해서 칠만 오천 원에 보내주신다고 하니 세상에 말도 안 되는 가격이니까 빨리 데려가세요. 자, 이십삼 번입니다. 이십삼 번의 이 아이는 모노케로스트 금입니다. 큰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 금기 아주 잘 들어가 있죠. 여러분 요 화분 아실 거예요. 자, 요거 개구장이에서 만든 화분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요 화분만 삼만 원 정도 한다고 했습니다. 사이즈는 아주 좋습니다. 예쁩니다. 깔끔합니다. 어떤 다육이로 식재해도 다육이가 돋보이는 그런 화분인데요. 얘를 사만 오천 원에 보내주세요. 화분도 예쁘고 다육이도 튼실하고 안 데려갈 이유가 없죠. 자, 이십사 번입니다. 세상에 이십사 번의 유아이가 환엽 멜리오다스라고 해요. 어머나 세상에 멜리오다스가 이렇게 사이즈가 크다니. 여러분 처음 나왔을 때 이렇게 자그마한 아이가 만 이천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얼큰이로 해서 자구 하나를, 자구가 더 예쁘죠. 아주 새까매가지고. 와, 세상에 자구 찜. <laughs> 어, 세상에. 여러분 요 화분은 수다쟁이 화분에서 만든 크로아, 크로바 화분이래요. 제가 개구쟁이라고 잘못 말씀드렸어요. 자, 요 화분에 식재를 해서 얘를 사만 원에 보내주시면 얘를 만 원밖에 안 받았어요. 이렇게 얼큰이고 똘똘한 아이를 완전 환엽에서 요 아이만 가격이 좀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요 아이하고 지금 모노케로스트 금하고 같이 데려가세요. 요거는 묻지도 따지지도 마시고 세트로 데려가시면서 무료 배송으로 데려가시기를 강추드립니다. 자, 이십오 번이에요. 이십오 번의 이 아이는 핑크 마녀입니다. 핑크 마녀. 와, 엄청 풍성하죠, 여러분. 자, 이 아이 많이 데려가셨을 거예요. 얘를 착하게 데려가서도 오만 오천 원에 데려왔을 텐데 이 매니아분은요, 이 핑크 마녀를 몇십만 원 주고 데려온 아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고요. 점점 더 예쁘게 물들 거예요. 진한 자주빛으로 세상에 엄청 풍성합니다. 자, 이 화분은 유레카 공방 화분이에요. 큰 사이즈 유레카 공방 화분 십오 센티미터 화분의 멋진 화분인데요. 이 화분 가격은 제가 꽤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얘를 근데 얘를 구만 오천 원에 보내주십니다. 큰 사이즈, 대품 사이즈니까. 자, 요거 좋아하시는 분, 요거 진짜 잘 키웠어요. 엄청 건강해요. 구만 오천 원에 데려가세요. 자, 삼십육 번이에요. 삼십육 번에 고무신 화분인데요. 요거는 마님 신발인 것 같아요. 마님 신발. 이렇게 아주 예쁘면서 큰 사이즈 화분에 리톱스 모둠으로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요새 리톱스 많이 나오고 있죠. 꽃이 피는 계절이기 때문에. 근데 꽃이 폈다가 진 아이도 있지만 꽃 피려고 이렇게 몽우리를 지고 있는 아이도 있습니다. 여러분 데려가시면 꽃을 볼 텐데, 와, 너무 이쁘지 않아요? 하나만 보내드리기가 그래서 두 개 세트로 해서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요런 거는 그냥 데려가셔야 되죠. 제가 볼 때는 요거 하나에 오만 오천 원 보내주셔도 될 것 같은데 두 개 세트로 해서 오만 오천 원이니, 자, 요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이렇게 예쁜 화분 신발에 심겨져 있는 리톱스 모듬을 득템하세요. 자, 이십칠 번입니다. 이십칠 번의 요아는 흑장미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 흑장미 보여드렸잖아요. 맨 처음에. 자, 가운데가 안쪽으로 오므라들면서 다져지면서 완전 젤리화된 묵은둥이 아이예요. 자구를 두 개나 달고 있는데 자구가 더 예쁘죠? 이렇게 까망이들은 자구 나올 때 더 예쁘더라고요. 자, 휴식분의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큰 사이즈 휴식분의 식재에서 얘를 사만 원에 보내주시는데 어디서도 보지 못한 자, 흑장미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요거 보고 매니아분들이 흑장미를 다 데려가셨다고 하니 여러분도 데려가셔서 요 아이 한번 키워보세요. 사만 원에 보내주십니다. 자, 이십팔 번의 요 아이는 나나오코 미니입니다. 나나오코 미니는 제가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때마다 빼놓지 않고 보내드리는 아이예요. 핑크색으로 물드는 아이, 안 키우시는 분도 없으실 거예요. 국민 다육이라서. 자, 아직 물은 안 들었지만 물들면 아주 예쁜데 풍성하게 잘 키웠습니다. 마찬가지로 휴직 화분에 심겨져서 얘를 사만 원에 보내주시는데요. 자, 요 아이하고 흑장미하고 같이 데려가세요. 까맣게 물들고 핑크색으로 물들고 지금 요렇게 화분은 다른 화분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면 사이즈 같아요. 사만 원, 사만 원, 팔만 원에 무료 배송으로 데려가세요. 자, 이십구 번이에요. 미니 고사홍 철화입니다. 철화에서 지금 풀려가지고 생얼로 다글다글 지금 풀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얘도 요것보다 더 진하게 물들어요. 검붉은 색감으로 진짜 물들었을 때 말도 못하게 예쁜데 다 풀리고 있으니까 더 예뻐요. 여러분 여기서 안 풀린 아이가 있잖아요. 요것도 이제 풀릴 것 같아요. 세상에 대박입니다. 저는 요런 아이만 보면 여러분께 무조건 데려가시라고 강추드리고 싶어요. 사이즈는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주 멋진 요거 유유공방 화분이라고 하는데, 와, 유유공방 화분 집화분이잖아요. 자, 그런데 요 화분은 신상화분이래요. 아주 멋있는 요렇게 조각이 되어 있는 멋진 화분입니다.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에 자, 고사홍철화가 다글다글 풀리고 있는 요 아이를 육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십 번입니다. 삼십 번의 요 아이는 크리스탈 철화입니다. 크리스탈은 잎장이요, 맑게 물들면서 핑크빛으로 물드는 아이가 크리스탈이죠. 근데 철화예요. 철화가 얼마나 잘 엮여져 있는지 몰라요. 자, 어찌 보면은 쌩얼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쌩얼도 전부 다 철화로 엮여져 있는데 얘네는 지금 풀리고 있어요. 이렇게 풀리는 거 좋아하시죠? 풍성하죠? 자, 이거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얘는 수다쟁이 화분이에요. 여러분 수다쟁이 화분도 가격이 있다는 거 아실 거예요. 어머나, 얘는 화분값만 받고 보내드려요. 삼만 원에 보내주십니다. 이런 건 무조건 데려가셔야 됩니다.
삼십일 번에 이 아이는 패러독스 철화입니다. 빨간색으로 물들었죠? 많이 묵었다는 거예요. 요거보다 더 진하게 전체적으로 새빨갛게 물든 아이예요. 자, 쌩얼도 나와 있고, 어머, 요거 너무 이쁘죠? 요거, 요거 꽃대자구가 나오고 있는데 이쁘고요. 철화 잘 엮여져 있고요. 아주 풍성한 아이입니다. 요것도 수다쟁이 화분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서 얘는 사만 오천 원에 보내주시는데 요것도 화분 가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세트, 하나는 조금 작은 사이즈, 그래도 얘가 십사 센티미터, 얘는 십오 센티미터가 넘는 것 같습니다. 두 개 세트로 해서 같이 데려가시기를 강추드려요. 이 번입니다. 삼십이 번에 이 아이는 수연입니다. 수연. 수연이 아주 풍성해요. 수연 다 좋았어요. 여기서 지금 다글다글 나오고 있고 아주 풍성하면서 한 몸 자연군생을 이루고 있는 꽃을 꽂아놓은 것처럼 아주 예쁩니다. 자, 더 나은 공방 화분 아시죠? 유약이 발려져 있지 않아서 다육이가 아주 좋아하는 화분이고 매니아분들 사이에서는 인기가 좋은 화분인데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자, 종이컵이랑 비교해보세요. 이렇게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서 세상에 요것도 화분값만 받고 보내드리네요. 삼만 오천 원에 데려가세요. 와, 예쁘네요. 많이 다져졌네요. 자, 목질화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얘는 베이비 핑거입니다. 베이비 핑거가 이렇게 이쁘게 물들어요. 핑크 보라색으로 물들면서 다글다글 애기 손가락처럼 정말 너무너무 앙증맞고 귀여운 아이, 풍성한 아이입니다. 오래 키웠습니다. 자, 요거는 여주분인데요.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가 넘어요. 멋진 그림이 그려져 있으면서 조각으로 그려져 있는 화분에 심겨져서 얘를 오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십사 번이에요. 삼십사 번에 이 아이는 크레오파트라입니다. 지난주에도 제가 여러분께 크레오파트라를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어요. 데려가셨나요? 이렇게 풍성합니다. 캉캉처럼 잔잔한 풀이를 가지고 있으면서 지금은 보라색으로 물들지만 붉게 물드는 아이인데요. 큰 얼굴로 사두군생이에요. 꿀벅지 보여드릴까요? 완전 꿀벅지를 가지고 있으면서 큰 사이즈 공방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는데 여러분 제가 알기로는 이 아이만 거의 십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다육이만. 그런데 큰 사이즈 유레카 공방화분이 아주 롱하면서 큰 사이즈거든요. 화분값은 거의 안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얘를 십만 원에 보내주세요. 얼마나 멋지냐고요. 이런 거는 만나보기도 쉽지가 않으니까요. 처음 보신 분이 무조건 데려가세요. 삼십오 번입니다. 삼십오 번의 이 아이는 사과꽃입니다. 사과꽃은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네, 아주 풍성해요. 누다처럼 물들지만 누다보다 고급진 아이. 빨갛게 물드는데 얘는 젤리화 된 다음에 빨간색으로 물든다고 말씀드렸죠. 아주 풍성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리날다 화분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이 화분 가격만 꽤 있다는 거 아실 거예요. 얼마나 이쁜지. 이 오리날다 화분만 나오면 무조건 다 데려가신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과꽃까지 식재를 해서 얘를 십일만 오천 원에 보내주세요. 큰 사이즈예요. 한 십오 센티미터도 넘어요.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어머나 세상에. 삼십육 번 화분만 보이네요. 저는 화분이 얼마나 이쁜지. 코사지가 이렇게 제 스타일이에요. 위로 향해서 코사지 올려놓은 요런 거 이쁘잖아요.
와, 너무 예뻐. 얘도 오리날다 화분입니다. 요 화분 가격만 사이즈가 작지만 얘가 오만 원이니 여러분 얘는요 화분 가격도 안 받고 보내드린 것 같네요. 자, 비욘세 무지개금 이렇게 풍성하면서 큰 얼굴을 가지고 있고 땅땅하게 다져진 요 아이를 식재를 해서 얘를 칠만 원에 보내주세요. 화분 가격이 오만 원인데 얘 많이 키웠기 때문에 얘 이만 원 이상 해야 돼요. 그런데 칠만 원에 보내주시고 계시고, 자, 화분이 너무 예뻐가지고 요거는 무조건 데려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요렇게 작은 사이즈하고 큰 사이즈하고 가격은 있지만 한 분이 데려가세요. 이 큰 사이즈는 화분값도 안 받고 보내드리는 것 같으니까 요렇게 세트로 데려가시기를 강추드리겠습니다. 삼십칠 번입니다. 삼십칠 번에 이번에는 롤리폴리입니다. 롤리폴리가 핑크색으로 물들어요. 아주 건강하게 잘 키웠죠. 미인 종류예요. 그리고 길다란 잎장을 가지고 있고 핑크색으로 물드는 아이인데 이렇게 한몸 군생으로 풍성한 군생을 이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 아이가 가격이 있었어요. 자, 요거 아시죠? 캐릭터 화분, 제가 좋아하는 화분인데 작은 사이즈가 이만 원이기 때문에 롱한 화분은 얘가 이만 오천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 원밖에 안 받아요. 다육이는 삼만 오천 원에 보내줄 수 계시고요. 자, 요 아이는 후레뉴입니다. 후레뉴가 똑같이 생겼어. 쌍두로 되어 있으면서 요 정도로 묵었으면 얘가 가격이 삼만 오천 원이 넘어요. 그런데 요 화분에 같은 화분에 식재해서 얘를 삼만 오천 원에 보내주세요. 그러니 이렇게 같이 세트로 데려가시라고 오, 칠만 원에 데려가시면서 무료 배송이니 완전 득템이거든요, 여러분. 자, 요거 데려가셔서 잘 키워보세요. 얘도 핑크색, 얘도 핑크색으로 물들어요. 삼십구 번입니다. 삼십구 번의 요 아이는 화이트 스노우입니다. 아주 예쁘게 물들었어요. 어머, 여기서도 특이하게 지금 얘가 생장점이 사라져가지고 자구가 나오는데 얘가 크면은 삼 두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아주 예쁘게 물들어갔습니다. 얘도 지금 분재하고 있는 중이죠. 그런데 여러분 화분 좀 보세요. 이 화분이 자기 화분인데요. 요거 사이즈가 아주 좋기 때문에 요 화분만 오만 원이에요. 그런데 묵둥이, 이렇게 완전 묵은둥이 핑크색으로 물들어가고 있는 화이트 스노우를 식재료에서 오만 오천 원에 보내주세요. 자, 요것도 처음 보신 분이 묻지도 따지지도 마시고 데려가세요. 세상에 마지막 라스트입니다. 대박입니다. 실크베일인데요. 실크베일 철화예요. 실크베일이 제가 아주 고급진 아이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쌩얼이 딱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쌩얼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예쁘게 물들었고요. 요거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는 넘습니다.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화분이 이십 센티미터예요. 대박이죠. 여기 서인경 공방 화분인데 요 화분 가격만 가격이 꽤 거할 겁니다. 와, 여기 철화 나오는 거 좀 보실래요? 잔잔한 철화로 지금 나오고 있는 요거 지금 보이세요, 여러분? 잘 안 보이시나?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와, 대박 대박. 그러면서 얼마나 풍성한지. 와, 요거는 아까우실 것 같은데 철화가 다글다글입니다. 철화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게 진정한 철화죠. 세상에 대박. 요거 풀리면 어떻게 될까요? 와, 상상해도 기분이 째집니다, 여러분. 자, 이 아이는 얼마에 드리냐? 십삼만 원입니다. 화분 가격에서 이 아이를 생각하지 않았고 얘는 요 아이값만 받고 보내드린 것 같아요. 철화가 얼마나 땅땅하게 엮여져 있는지 진짜 돌덩이 같아요. 대박입니다. 아주 잘 키워가지고 여러분께 아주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요 실크베일까지 매니아분께서 잘 키운 아이들을 식재를 해서 착한 가격으로 소개를 다 해드렸어요. 얼마나 이쁘냐고요. 어, 저는 요 아돌피철화가 너무 예뻐가지고 얘도 시집 보내는 줄 알았더니 얘는 시집 보내는 아이가 아닌가 봐요. 혹시라도 얘가 마음에 든다 하시면 어, 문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흑사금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미니 황비향도 있고요. 아주 예쁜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세상에 얘는 루비도나, 루비도나가 이렇게 진하게 물들었습니다. 세상에 어쩜 이렇게 이쁜지 똑같은 얼굴로 묵은둥이로 아주 예쁜 아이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얘도 홍등이에요, 홍등. 와, 얼마나 멋있냐고요. 아주 진하게 큰 사이즈로 이렇게 쌍두로 되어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아주 멋지죠, 여러분? 자, 제가 사십 번까지 소개시켜드렸지만 예쁜 아이들 더 많이 있으니까요. 자, 보시고 요거는 파스텔 철화 보시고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아이가 있다 그러면 어, 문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 키웠어요. 착하게 드려요. 자, 그러니 데려가셔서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고 기쁜 다육생활 하시면서 평안하시면서 날마다 건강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